안녕하세요, 레온입니다. 드디어 2020년도 12월을 맞이하면서 한 해의 스니커즈 씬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생각보다 11월도 너무 많은 스니커즈들이 쏟아져서 정신없이 지나갔는데 과연 12월은 또 어떤 스니커즈들이 나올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12월 1일에는 나이키에서 에어 조던 1 하이 줌 컴포트 세일 컬러가 발매 예정입니다. 에어 조던 1 줌 컴포트 라인은 일반 조던과 달리 신발에 들어간 패턴들이 조금씩 다른데 덩크 디스럽트에서 봤던 것처럼 패턴 조각들이 분리가 되어 있고 신발 옆면의 swoosh도 역으로 신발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 쪽을 보면 신발 안감과 같이 안쪽의 스펀지와 절단면이 보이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tongue에 달려있는 탭도 줌 에어라고 각인되어 있는데 조던 1 하이 줌 모델은 근본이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전체적으로 세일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 모델은 women's 라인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성 사이즈 기준으로 나오겠지만 아마 남성 사이즈까지도 출시될 가능성이 높고 이런 세일 컬러의 검정색 포인트는 근본 조던 라인업까지 넘볼 수 있을 정도의 매력적인 컬러 배열입니다. 12월 3일에는 덩크 하이 모델이 발매 예정입니다. Varsity Purple이라는 닉네임이 붙었고 대학 농구팀에서 시작된 덩크의 컬러 실루엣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Varsity Purple 역시 women's 모델로 나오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평소보다 좀 더 큰 사이즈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디자인 디테일을 자세히 보면 신발끈도 리본 테이프 같은 질감으로 되어 있고 신발tongue의 라벨도 골드 컬러, 그리고 매끄럽고 광택이 있는 직물 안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outsole은 퍼플 계열의 clear sole 디자인을 보여주는데 저는 처음 이미지를 봤을 때 에어 조던 1 코트 퍼플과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앞에서 보신 것처럼 전체적인 디테일은 여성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코트 퍼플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키는 올해 들어서 각국에 있는 스케이트샵들과 협업을 진행하는데 12월 4일에는 두바이 프레임 스케이트샵과 협업한 SB 모델이 발매 예정입니다. 참고로 아랍어로 하비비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영어로 My Love라고 합니다. 신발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덩크 시카고를 떠올리는 듯한 색상 배열이지만 좀 더 다른 디테일이라고 한다면 마치 사카이와 LD 와플처럼 두 개의 옆면 swoosh와 두 개의 tongue을 가지고 있습니다. houndstooth 패턴을 가지고 있는 특이한 신발끈인데 오히려 검정끈으로 바꿔서 신어도 더 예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아직 국내 정식 드랍 일정은 안 나왔지만 예전 슬램잼 덩크처럼 국내는 소량이라도 발매할 것 같습니다. 저는 12월에 발매되는 덩크 중에 이 모델이 가장 독특하면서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12월 5일에는 아디다스 이지 350 V2 브레드 컬러가 restock 된다고 합니다. 최근 발매되고 있는 이지 모델들이 작년에 비해서는 힘이 많이 약해졌는데요. 너무 카니만의 고집스러운 컬러 때문인지 실착하기에 너무 애매한 색상으로 계속 발매되고 있었고, 그리고 새롭게 변화된 디자인이 호불호가 강해서 계속 힘든 행보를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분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작년에 지브라 restock처럼 올해는 브레드 컬러를 꺼낸 것으로 보이는데 스타엑스 기준으로 약 500불 정도의 거래가 되는데 이번 restock으로 인해 전체적인 프리미엄이 조금 떨어질 것 같고, 그리고 이지를 한번 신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브레드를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올해 나온 대부분의 이지 350들이 heel tab을 버리고 나왔었는데 아마 그 heel tab이 여기 브레드에 모두 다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같은 12월 5일 나이키에서는 에어 조던 4탄 모델이 발매 예정입니다. 국내 스니커즈 캘린더에는 아직 업데이트는 안 되었지만 전체적인 느낌은 덩크 스캇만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신발에 들어있는 패턴들이 덩크로우 커뮤니티 가든과 비슷하기도 한데 찾아보니까 해외에서는 사시코라는 닉네임이 있는데 사시코 뜻이 일본의 전통적인 자수 패턴 이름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신발을 보면 전체적으로 일본틱한 느낌이 있고요. 지금 페이즐리 패턴들이 인기가 있는 걸 보면 이 모델도 역시나 국내 발매 시 파이어레드보다 더 많은 관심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12월은 역시 조던 11탄의 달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매해 12월마다 조던 11탄 모델들이 출시되는데 올해는 주빌리라는 컬러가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조던 1탄이 가장 인기 있는 모델 라인업이지만 그전에는 조던 11탄이 조던류 0 티어 모델이었고 특히 스페이스 잼 브레드 컬러가 가장 인기가 있었는데 이번에 출시되는 주빌리는 조금 더 다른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발끈이 들어가는 eyelet에 조단 이름이 하나씩 각인되어 있고 발목에 있는 점프맨도 자수가 아니라 메탈 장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outsole은 반투명한 클리어 창을 사용하고 조던 11탄의 상징인 midsole carbon plate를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목 뒤꿈치 쪽에도 조던 23번 백 넘버를 볼 수 있고 이번에 발매되는 주빌리 모델은 패밀리 사이즈로 발매된다고 하니까 연말 가족 신발로 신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다시 덩크하이 바시티 베이지 컬러가 발매 예정입니다. 역시나 대학 농구팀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는데 바시티 퍼플과 달리 이번에는 남성 사이즈로 출시되고 전체적으로 옐로우와 블랙 컬러를 덩크의 아이덴티티 그대로 심플하게 적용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라색과 노란색이 코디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컬러이긴 하지만 그래도 덩크라는 모델이기 때문에 역시나 프리미엄이 많이 붙을 것 같고, 그리고 이번 모델은 특이하게 리틀 키즈 사이즈까지 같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11월에 가장 핫했던 스니커즈 중에 하나인 사카이와의 협업 모델 베이퍼와플 두 번째 컬러들이 출시 예정입니다. 처음 공개된 베이퍼와플 4가지 컬러 중에서 현재 2가지 컬러만 발매되었고 남은 2가지 컬러가 이번 12월에 발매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발 색상은 LD 와플과 비슷한 노초 컬러가 있고 그리고 좀 더 짙은 느낌의 자주색 컬러도 있습니다. 나이키 사카이 협업 모델들이 큰 특징이 바로 이 색상 조합인데 뭔가 안 어울리면서도 오묘하게 어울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11월에 사카이 협업을 놓치신 분들은 이번 12월 발매 컬러는 꼭 성공하셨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12월 18일은 이지 350의 출시 소식이 더 있습니다. 샌드 타우페라는 컬러인데 그나마 올해 출시한 모델 중에서 꽤 괜찮아 보입니다. 전체적인 색상은 350 클레이와 심스를 섞어 놓은 듯한 느낌인데 차라리 전체적으로 같은 톤을 사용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발등의 오렌지 컬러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신발끈은 최근에 발매된 이지 모델처럼 풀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고 피어싱 끈이 들어가는데 reflective 끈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나 더 아쉬운 부분은 역시나 heel tab이 빠졌는데요. 이번 샌드 타우페는 그래도 heel tab만 들어갔으면 상위 1 티어, 1.5 tier까지는 올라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만약 브레드를 정가에 놓치신 분들은 샌드 타우페를 한번 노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월 말에는 에어 조던 11탄이 한 번 더 발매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번 조던은 일반 라인업과 달리 자동으로 신발끈을 묶어주는 나이키 어댑트 라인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어댑트는 영화 백투더퓨처에 나온 에어맥을 실제로 만든 라인업인데 초창기에 79만원에 출시된 모델부터 여러가지 실패를 통해 현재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까지는 뭔가 너무 사이버틱한 디자인으로 나왔다면 이번에는 나이키의 가장 인기 있는 조던 라인업과 디자인을 엮으면서 좀 더 대중성을 붙잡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신발의 전체적인 실루엣은 조던 11탄 OG보다는 기계적인 장치 때문에 좀 더 통통한 걸로 보이고, 신발 midsole에는 신발끈을 조절할 수 있도록 물리 버튼이 들어가 있고 흰색 계열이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어댑트 라인 중에 의미 있는 모델 중 하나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이키와 스투시 협업 에어포스1 로우 모델도 발매 예정입니다. 올해 줌 스피리돈 케이지와 쿠키니 협업 모델을 내놓으면서 죽어가던 스투시가 다시 한번 살아났는데 올해 협업의 마지막은 이번 에어포스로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스피리돈 케이지에 비해서 임팩트가 약해 보이는데 신발은 전체적으로 hemp 타입의 직물 소재로 되어 있고 toe box 위에는 스투시 로고가 보일 듯 말 듯 자수 마감으로 처리되어 있고 tongue 상단에는 스투시 로고, 뒤꿈치 쪽에도 스투시 배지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포시 컬러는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데 트블은 너무 심플한 느낌이 있습니다. 정확한 발매일은 아직 유출되진 않았는데 12월 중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12월에 발매 예정인 한정판 스니커즈를 같이 살펴봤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 남은 12월도 몸 건강히 한 해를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